21대 대통령 선거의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란 세력과 민주 세력의 뭐라 그럴까요? 거대한 전쟁, 거대한 이 결투가 벌어진 거죠. 내란 세력의 특징은 적극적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고 적극적 부정부패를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기득권 카르텔로 패거리들이 모여서 자기들끼리 뭔가를 합니다. 이거를 보고 그러니까 12월 3일, 작년 12월 3일 이후 오늘날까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죠. 온 국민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정치판에서 영구히 퇴출시켜야 됩니다. 영구히 퇴출시켜야 돼요. 그래서 민주 세력으로 완전히 재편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민주 세력만으로 재편돼야 돼요. 이 내란 세력은 꿈도 꿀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만들 것이냐 하는 게 문제죠. 그것은 일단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보수주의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내란 세력은 보수주의자가 아닙니다. 그거는 반국가 세력이죠. 계엄 세력이고 어떻게든지 기득권 카르텔로 대한민국을 아작낼 세력이기 때문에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되죠. 보수주의자들이 진정한 의미의 애국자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주의를 중시하죠. 그러나 약간 중도 보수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그렇게 태어나면서 그런 성향으로 태어납니다. 진보주의자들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 세 덩어리로 민주 세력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국가를 이끌 수 있도록 정치판이 재편되어야 됩니다. 제가 오래전 80년대 유학 시절에 본 건데 그 교수들은 대개 진보주의, 한 70%가 진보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교수들은. 독일 교수들 통계예요. 근데 그 어디서 통계인데 찾질 못하겠어. 그 챗GPT를 물어봐도 그 잘 모르겠대. 그런 게 내가 80년대 보긴 봤는데 진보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 교수들은. 그래서 교수가 된 거예요. <laughs> 새로운 세계를 항상 이렇게 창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수들은 대개 보수주의자들이 있거나 아니면 저 내란 세력이거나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우리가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나느냐? 보수주의자들이 더 많이 태어납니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전통과 그 다음에 미풍양속을 중시하고 그 다음에 급진적 개혁보다는 점진적 변화 이런 걸 생각하죠. 그래서 국가와 민족을 중시하죠. 그래서 내가 보수주의자라고 말하는 것은 나 스스로가 보수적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우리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국가와 민족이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유럽연합이 저렇게 한 나라를 지향하면서 유럽연합을 탄생시켰지만 그러나 국가의 경계는 영원히 있을 것이다. 그런데 거기서는 국경이 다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그 종족에 상관없이 다 결혼을 해서 피가 다 섞였어요. <laughs> 많이 섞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동아시아는 이렇게 지형 때문에 그렇게 섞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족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독일은 아예 민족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우수한 민족, 아리안족 이렇게 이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민족이라는 말을 쓰지도 않고 국가라는 말도 거의 안 씁니다. 쓰면 이상한 사람이 돼요. 고리타분한 옛날 할아버지나 그런 얘기 하지 젊은이들은 절대 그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인류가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한 국가와 민족의 경계는 반드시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수적 입장을 취하고 있죠. 때로는 우리 사회가 너무 부패했기 때문에 너무 직무수행에 관한 한 그 성과 책임이 뭔지 모르고 어떤 사회적 책임이 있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이걸 싹 고쳐야 된다 고 말하니까 나를 사람들이 진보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고 착각해요. 나는 부정부패를 없애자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맡은 역할을 확실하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조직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보수주의자지 결코 진보주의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세게 밀어붙여서 이걸 빨리 이 부정부패를 없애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진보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착각입니다. 나는 보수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수주의자든 중도 보수든 진보적이든 그러니까 한 60, 한 반 정도는 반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보수주의자로 태어나는 사람들이. 진보주의자로 태어나는 사람은 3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인류의 진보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진보한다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수주의든 중도 보수든 진보주의든 간에 상관없이 이 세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이 정치판에 들어가서 반드시 뭘 해야 되냐? 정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나라가 세계인들로부터 존경받는 나라가 돼요. 다시 말하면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은 부강한 나라이긴 한데 존경받을 수는 없는 나라죠. 우리는 부강하면서 존경받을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스위스처럼. 제가 그걸 위해서 지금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만든 쇼츠, 8번째 쇼츠, 최근에 만든 8번째 쇼츠에 내가 나레이션 없이 뒤에다 그냥 붙여놓은 그 사진인데요. 여기에 이재명의 칼자국이 저렇게 선명하게 남아있죠. 지금 이걸 끼워서 그런데 나 이 사진을 <clears throat> 보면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제 8번째 쇼츠를 보시고 널리 퍼뜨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재명이라는 한 이름은 그것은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 놀라운 현상이고 거대한 사건이라는 것을 왜 그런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거 나레이션은 없는 거예요. 이재명의 목에 난 상처가 마음의 상처가 되지 않도록 하는 길은 뭐냐? 이재명을 국민의 일꾼으로 고용하는 겁니다. 일꾼으로 고용하는 거죠. 머슴으로 고용하는 거예요. 그 머슴 중에 머슴을 통치하는 사람이 있어요. 머슴들을 통치하는 사람이 마름이라고 그래요. 시골에서는. 요새는 그 마름이라는 젊은이들이 잘 모르는데, 머슴들을 통치하는 걸 주인을 위해서 마름이 그 관리합니다. 머슴들을 일하는 거. 그리고 세경을 얼마로 줬다 이런 거 계산 다 합니다. 주인 대신. 그래서 이 마름으로 고용하는 겁니다. 이재명을. 그래서 이재명이 일하게 하자는 거예요. 일하려고 하다가 이런 사건을 당했단 말이죠. 이건 진짜 심각한 거죠. 그래서 이것이 마음의 상처가, 육체에 난 상처야 어쩔 수 없지만 마음의 상처는 깨끗이 정리하도록 국민의 마름으로, 주권자의 마름으로 일하도록 하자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하님 6월 4일 축제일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시다. 아이고, <laughs> 습관대로 오른팔으로 움직이다가 이렇게 고통을 아이고, 고통을 당합니다. 습관적으로 옮기다가. 이거 왼손으로 하려니까 이렇게 힘드네요. 맨 처음에 김성규님, 그 선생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시길 지금 이재명 건드린 사람들 다들 골로 갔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준석이가 골로 가게 됐네요. <laughs> 맞아요. 안나비님, 건민내 열혈팬 김성규님 든든합니다. 새 시국을 맞아 한자리 맡아 애국하시길. 한스님, 시건방지고 싸가지 없이 갈라치기로 나발거리던 하버드 윤석열이 골로 가겠네요. 네, 정책 대결은 실종되고 인신공격과 방방비난만 <laughs> 짓거리. 맞습니다. 맞아요. 한스님. 퇴출되게 생겼네요. 다시 보이지 말았으면. 네. 이준석 이놈은 뭐 정치판에서 이제 희망이 없을 겁니다. 그렇게 잔꾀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것 자체가 되먹지 않은 거죠.